예, 안녕하세요. 이순신 역사문화 지도사 제삼 기 십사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십삼 강이 역사 콘텐츠라면 이제 십사 강은 이제 문화 콘텐츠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이순신 역사 지도사 과정에서 첫 번째로 만나는 문화 콘텐츠는 영화입니다. 어, 물론 이제 만화 영화도 있고 뭐 다양한 뭐 짧은 마 있지만 드라마도 있지만 첫 번째는 이제 극영화로서 최초로 성웅 이순신이 육십이 년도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국도극장에서 상영을 했고요. 어, 우리가 현장 답사에서 국도극장을 들리기 때문에 그때 얘기를 하고 또 여기 강의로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약, 어, 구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두 번째로 예, 성웅 이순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장소인 국도극장에서 상영을 했는데 예전에는 한 극장에서 한 개 영화만 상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개봉관이라고 하니까요. 이 국도극장은, 어, 이순신 문화 콘텐츠에서 매우 중요한 장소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약 육 년 후에 난중일기가 만들어졌고 이것은, 어, 광화문 사거리에 있는 국제극장에서 상영을 했고요. 이해에 대종상을 수상했던 아주 대표적인 영화가 됐고요. 이러한 우리나라 영화, 영화의 역사를 예, 알고 싶으면 아래쪽에 한국영화 데이터베이스라는 케이엠디비를 쳐서 이것을 보시면 웬만한 한국 영화의 역사를 예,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이순신 삼 부작입니다. 예, 김한민 감독에 의해서 예, 만들어진 이렇게 명량, 한산, 노량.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부터 해서 무려 칠 년에 걸친, 칠 년에 걸친, 어, 제작을 거쳐서, 어, 명량은 현재까지도 예, 우리나라 단일 영화로는 가장 많은 관객을, 예, 들인 영화입니다. 천칠백육십일만이었고요. 예, 한산, 한산이 이천이십일 년. 그래서 여기 명량, 예, 그때 최민식 예, 배우가 이, 이순신 장군 역을 맡았고요. 예, 이 명보극장 앞에 바로 최민식의, 예, 그 손바닥 기념, 뭐, 기념 손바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 역사표석 바로 옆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래에 이순신 장군 영화의 첫 번째는 명량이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한산이 되겠습니다. 어, 한산도 대첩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영화로요. 두 번째 만들었고, 어, 관객 수는 무려 칠백이십육만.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합하면 벌써 천오백만 명입니다. 자, 그리고 그때 박해일이 이제 주연을 맡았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예, 삼 부작 마지막이 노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작을 했지만 이때 당시 이제 코로나십구가 있어서 개봉은 약 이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에 했고 사백오십칠만 명이 예, 이 영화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두 개 합하면 무려 삼천만 명. 한국 영화 사상 어, 대단했던 거죠. 그만큼 이순신은 단순한 역사 유인이 아니라 한국사이자 한국 영웅이자 예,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끈 민족의 영웅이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두 갈, 그러니까 초창기 극영화와 어, 이천 년대에 만들어진 삼 부작, 이걸 통해서 이순신 지도사 문화 콘텐츠, 이순신 문화 콘텐츠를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 사극입니다. 불멸의 이순신이라고 해가지고 아마 이게 오십 부작으로 했었는데 이천사 년부터 이천오 년이니까 일 년 정도 엄청나게 오랫동안 한 겁니다. 제작비도 많이 들어가겠고. 그래서, 어, 이 김명민이 그때 이순신 역을 맡아서 이 안에 정말 많은, 아, 백사 부작이네요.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백사 부작에 걸친 대하 사극이, 어, 있고요. 그러니까 문화 콘텐츠의 영화와 사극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문화 콘텐츠의 이제 중심이 바로 축제입니다. 현재 이순신 관련된 축제를 하고 있는 도시는 현재 확인한 바로는 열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울은 빠졌는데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부터 시작해서 뭐 구월 십팔 일, 십구 일, 이십 일 날 있고 시월 이십오 일 날 축제가 시작되는데 이제 내년도가 아마 본격화 될 겁니다. 그래서 내년도부터 시작하면 서울, 아산, 뭐 정읍, 그다음에 저쪽, 예, 남쪽에, 어, 부산부터 시작해서 쭉 뭐 부산, 통영, 고성, 뭐 여, 여수, 뭐 남해, 완도, 진도, 목포까지 이순신 해전과 관련된 곳에는 전부 이순신 축제가 있습니다. 에, 그 중에 가장 오래된 것은 이제 아산 성웅 이순신 축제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예, 탄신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울 중구가 이순신 장군의 탄생지이기 때문에 아마 탄신제는 내년도에 이제, 어, 서울 중구에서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아산시에서도 서울시한테 탄신제를 넘겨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산 성웅 이순신 축제가 이제 축제 가장, 예, 크고 오래되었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뭐 통영, 통영이면 이제 예전에 충무였죠. 그래서 예, 통영 충무에 이제 지금은 이제 남해, 남해시가 있는데 남해가 원래 한산도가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튼 현재 통영에서 한산대첩 축제가 하고 있고요. 목포에서도 이순신 문화축제를 하고 있고, 진도에서도 명량대첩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 축제가 여수 진남 거북선 축제. 왜냐면 여기가 이제 이순신 장군이 이제 초임하게 되는 전라 자수영이 있던 곳이죠. 그 전라 자수영 있던 곳에서 바로 이제 선소라는 곳에서 거북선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여수에서 거북선 축제를 하고요. 그다음에 남해는 바로 관원포는 노량해전이 있었던 곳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순신 호국제전이 이루어지고, 거제는 옥포대첩, 그러니까 이순신 최초로 출전한 거죠. 옥포. 그래서 옥포대첩 축제가 있고, 고성에서는 당항포 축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순신 장군과 관련이 있는 도시들에서 축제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바로 이제 우리 한청단과 미래학교는 이제 이순신 관련된 여러 놀이 콘텐츠나 또는 소년 무가 콘텐츠나 이런 것들을 완비해서 이 도시에 전부 제안서를 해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순신 축제 사업에 뛰어들 준비를 거의 마무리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진해 군항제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해군 사관학교가 있어서 진해 군항제의 핵심 중에 하나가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순신 장군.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현재 어, 중점적으로 예, 공략하려고 하는 예, 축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곳에 이순신 전통놀이 예, 오부작, 그죠? 그 다음에 이순신 소년 무가 대회, 이런 것들을 이곳에서 예, 이렇게 예, 열 계획을 하고 있고요. 예, 가능하다면 예, 이런 그 남쪽에 있는 도시들의 청소년들을 서울 지역으로 불러서, 서울 지역으로 불러서, 어, 이순신 관련된 축제 참가나 또는 이순신 역사답사 또는 이순신 전통놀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추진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이제 영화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축제가 있다면 또 하나는 이순신 지도사, 이순신과 관련된 문화 콘텐츠 핵심이 출판입니다. 바로 이 칼의 노래를 바탕으로 불멸의 이순신의 사극이 쓰여졌다고 현재 전해지고 있는데, 어, 김탁환의, 어, 그, 아, 김훈, 죄송합니다. 김훈의 칼의 노래가 아주 대표적인 출판이고요. 현재 우리 한청단과 미래학교는 어, 소책자로 해서 이순신에 관련된 전자책, 이북을 약 이십여 종을 현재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저술 작업에 들어갈 계획에 있고, 현재로는 이순신 역사 탐방로에 관한 서책자, 이순신 역사 탐방로를 걷다라고 해서 일 기, 이 기, 삼 기 선생님이 어, 참여해서 어, 원고의 한 칠십 퍼센트가 완성이 됐고요. 어, 삼 기 선생이 여덟 개만 완료하면 이제 올해 안에 충분히 어, 소책자로 나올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순신 문화 콘텐츠의 네 번째가 바로 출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또 하나는 이제 게임입니다. 현재 이순신 관련된, 어, 게임들은 다 예전에 오래된 게임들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에, 그림이라든지, 어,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오래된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요즘에 새로운 기법에 의한 새로운, 어, 게임이 만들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국가 단위로 해서, 에, 이런 게임 회사와 하면 아주 재밌는 이런 게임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순신 해전만 크게 잡으면 스물세 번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뭐 부산포, 에, 해전이라든지, 에, 한산도, 노량, 명량 에도 네 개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게임도 그런 중요한 문화 콘텐츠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이제 뮤지컬로서 연극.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명성황후 뮤지컬, 명성황후는 결국에는 쓰러져가는 조선의 비극적 결말이잖아요. 그에 의한다면 이것은 대영웅의 승전서사잖아요. 그래서, 어, 세계적으로 내놓을 수 있는, 예, 뮤지컬을 준비한다면 저는 충분히 승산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이, 어, 우리 한청단과 미래학교와 가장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전통놀이입니다. 그래서, 어, 전통놀이 지도사범의, 어, 이수 종목이 여덟 개인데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승경도고, 이 승경도는 이제 보편적인 조선시대 관직을 하는 건데, 이순신 장군이 병사들과 함께 승경도 놀이를 한 것은 동기부여라든지 그다음에 화합이라든지 여러 가지 목적으로 승경도를 했고, 승경도는 이순신 장군과 깊은 관련을 맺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이것은 이제 보편적인 이순신 장군 관련된 전통놀이라면 이순신 장군을 모티브로 하는 다섯 가지 전통놀이를 지금 구상 중에 있고요. 어, 이 가운데 쌍투이는, 어, 바로 예, 십일월 달 안에 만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어, 활동했던 당시 조선 수군의 관직 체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해하려면 바로 관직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경도가 조선시대 전체를, 예, 전체의 관직도라면 요 이순신 관직도는, 어, 조선 수군을 중심으로 하는, 그죠? 그걸 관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서울과 주변에 있는 이순신 장군 관련된 문화유산을 하나의 놀이 형태로 만드는 것이 유적도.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선조부터 이순신 장군, 그리고 임진왜란, 그리고 그 후에 이순신 장군 현창 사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공신교서를 내렸다든가 현충사가 세워졌다든가 뭐 충무공 전서가 만들어졌다. 그래서 현재까지 이순신 장군 삼무장이 나올 때까지 이순신 장군과 관련된 역사 흐름, 그러니까 생애도를 더한 것들이 되겠죠. 역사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해전, 이십삼 전 불패 신화를 했던 그 지역을 하나의 어, 놀이로 만든, 그러니까 승람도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순신 장군 해전 승첩도, 그리고 우리가 도자기 쌍투이라든지, 어, 문화재 쌍투이라든지 쌍투이가 하나의, 하나의, 어, 이렇게 표준화된 놀이 형태라면 여기에 뭐 도자기, 이순신, 뭐 문화유산 이렇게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두 번째 놀이가 바로 쌍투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순신 오부작이 우리가 이순신 프로젝트에서 축제 지원이라든지 강사 파견의 핵심 사업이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순신 장군 문화 콘텐츠에 대한 전반적인 이렇게 설명을 예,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십사 강 이순신 문화 콘텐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